오늘 정말 엄청난 인원이 집회에 참여해 윤석열 정권이 끝장나는 순간을 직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표께서 엄청난 발언을 하시며 그 순간이 다가오고 있음을 직감했는데 관련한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구일 청계광장에서 박근혜 정권의 그 무도함을 질타하는 연설을 한 적이 있습니다. 기초지방자치단체 성남시장 변방의 장수여서 자유롭게 제가 드리고 싶은 모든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은 제일 야당의 대표로서 무거운 책임감 때문에 하고 싶은 말을 다 할 수 없다는 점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드리지 못하는 말씀은 여러분께서 직접 현장에서 더 높이 더 많이 말씀해 주시도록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입니다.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가 유린되고 있습니다. 국민이 직접 선출한 대통령이 아닌 책임 없는 자들이 국정을 지배합니다. 주권자의 합리적 이성이 아닌 비상식과 몰지성이 그리고 주술이 국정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잠시 생각을 정리해서 이천십육 년 가을을 떠올려 보십시오. 낡고 굳은 것들의 장벽을 허물고 새 시대의 문을 열기 위해 우리는 그 차가운 거리에 섰습니다. 매서운 추위를 뚫고 끝이 없을 것 같던 그 행진을 이어간 끝에 마침내 우리는 주인의 자리를 되찾았습니다. 가녀린 촛불로 부정한 권력을 무릎 꿇렸을 때 우리는 주권자를 배반한 권력, 선출되지 않는 권력자의 국정농단은 이 땅에서 영원히 사라진 것으로 알았습니다. 그런데 어처구니 없게도 최악의 정권을 맞아 삼 년도 채 안 된 지금 이 시간에 그 모든 꿈들이 산산이 흩어지고 있습니다. 나라가 어디로 가는지 한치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네, 공감합니다. 우리는 이제 확신할 수 있습니다. 김건희와 윤석열의 이천이십이 년 유월 재보궐 및 지방선거 공천 개입은 의혹이 아니라 사실이라고 말합니다. 김영선 전 의원이 사실상 자백하는 음성도 공개됐습니다. 또한 지금까지는 강혜경 씨만 윤두창 부부의 공천 개입을 주장하는 형국이었다면 이제 윤에 이어 김 전 의원의 육성까지 나온 셈입니다. 여기에 침묵을 지키고 있던 미래한국연구소의 명의사장이죠. 김태열 씨도 가세했습니다. 명씨가 윤을 위해 여론조사를 해준 대가로 김 전 의원의 공천을 받아왔다는 사실을 김태열 미래한국연구소 소장 역시 인정하고 있습니다. 명태균 게이트는 단순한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이 아닙니다. 대통령 부부와 주요 정치인들이 연루된 여론조사 조작 의혹, 대통령 부부의 공천 개입 의혹, 국가산업단지 청부 개발 및 유출 의혹, 지방선거 후보자들의 공천헌금 의혹 등 비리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사건입니다. 이미 윤석열 정권은 권위와 정당성을 모두 잃었습니다. 박근혜 정부가 탄핵 직전 계엄을 검토했듯이 윤석열 정부는 이미 계엄을 체계적으로 이행할 수 있도록 윤의 충암고 동문들로 군사적 진용을 갖춘 상태입니다. 이번 탄핵 국면을 빌미로 계엄을 선포하려는 것 아니냐는 걱정이 날로 커지고 있는 것도 민주당이 이것 때문에 먼저 선제적으로 녹취를 깐 이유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여러분들이 승리하실 겁니다. 그 순간이 머지않았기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달드리며 오늘은 여기서 이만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